급식을 열심히 먹었던 그때 그 시절, 모두 존잘 캐릭터 한 명쯤은 마음에 품고 다녔잖아요. 그 존잘캐를 나노 단위로 분석하고 소개하는 시간. 오늘의 영업왕 어릴적 나의 존잘캐 편입니다.
존잘캐, 존잘캐의 뜻은 모두 다들 아시죠?
존잘캐.
90년대랑 2000년대 초반 그때 이제 투니버스의 전성기를 함께했던 애니메이션들이 저희 어릴 때 추억의 애니메이션이거든요.
그쵸. 세기말의 감성을 함께한.
맞아요, 맞아요. 그때 저희가 어린 마음에 아 진짜 너무 멋있고 진짜 최고다 했던 캐릭터들을 저희가 뽑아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저희랑 같은 세대시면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딱 지금 딱 하면 떠오르는 게 나루토의 사스케랑 이누야샤의 셋쇼마루 있잖아요. 진짜 누구도 부정 못할 거야.
약간 비공자 타입을 좋아하시는군요.
딱 취향이 보이네요.
<laughs> 허옇고.
아니, 사실 좋아하는 취향은 또라이 같은 애들인데.
<laughs>
<laughs>
자, 그럼 한 분씩 준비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분께서 먼저?
망개떡이가 짧아요. <laughs> 자, 저는 제가 중학생 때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았어요.
어떤 애니메이션 나온 친구죠?
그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에 나온 캐릭터인데
아,
噛み殺すよ。僕が寝ている間に音を立てたら噛み殺す。
내가 왜 히바리를 데리고 왔느냐? 왜냐면 히바리가 누군가요? <laughs> 라는 지식인에 올라온 그 글 하나로 제가 이렇게 가져왔는데, 일단 히바리 쿄야의 매력이 뭐냐? 몰려다니면 죽여요.
<laughs> 가미코로스.
그 매력 맞죠?
<laughs> 최고의 아싸를 만드는
<laughs>
아싸 메이커?
아싸 메이커.
이거.
아싸 메이커?
시설.
이것보다 좀 간지인데 또 톤파를 갖고 댕겨.
학교에 톤파를 왜 갖고 다녀? <laughs> 지금
근데 이 톤파가 또 그 당시 애들은 되게 좋아했을 수도 있다고. 이게 들면 딱 간지가 나. 근데 이제 또 18번 대사가 이제 또 물어
무서운데?
噛み殺すよ。
죽인다.
가미코로스.
카라스.
근데 이렇게 무서운 친구가 맨날 엄청나게 귀여운 병아리 같은 새랑 같이 있어.
와.
병아리가 또 머리 위에 앉아있어. 생긴 건 무섭고 말하는 것도 무서운데 자기 귀여운 동물한테는 약한 모습.
아, 갯모에.
갯모에.
어.
한 손에는 고슴도치, 한 손에는 병아리 같은 새가 있어.
어머 세상에. 이게 약간 그거 아닌가요? 바스티온 아닌가요?
쭈뼛.
아, 그때 되게 웃겼던 게 제가 여중을 나왔었는데 그때 정말 가관이었던 게 모든 반의 한 3명 이상은 히바리 쿄야처럼 이렇게 걸치고 다녔었어요. 진짜 웃겼어.
그쵸.
그때는 그럴 수 있어, 근데 진짜로.
자, 여기까지가 제가 갖고 온 존잘캐 히바리 쿄야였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기메님이 찾아온 존잘캐.
일단 이 얘기를 하려면 약간 초등학교 시절에 투니버스를 매일매일 보던 기메로 이입을 좀 해야 돼요. 그때 저는 약간 세일러문에 미쳐서 살았거든요. 근데 딱 한 가지 약간 마음에 안 들었던 거는 여자 주인공이랑 케미가 넘쳐야 될 남자 주인공이 별로 매력이 없어요. 그 턱시도 가면.
진짜 남주야?
근데 이게 제 생각만이 아니었는지 약간 친구들 사이에서도 턱시도 하면 별로 인기 없는 느낌? 그래서 오히려 우라노스가 훨씬 존잘캐였습니다. 그래서 우라노스는 사실 약간 한국판에서 이름이 테리예요. 프로필을 보면은 우라노스는 천왕성이 수호성이고 하늘과 비상의 전사입니다. 그래서 외행성 전사 삼총사 넵튠, 플루토, 우라노스 중 한 명이에요. 근데 그녀의 옆에는 천년의 애인 세일러 넵튠이 있어요. 넵튠은 약간 바다의 전사인데 넵튠도 저는 좀 충격이었어요. 어릴 때 너무 아름다워서. <laughs> 너무 막 청록색 머리에다가 약간 세라나 다른 애들은 다 되게 어린 느낌? 약간 넵튠이랑 우라노스는 작화 자체가 다르지 않아요?
맞아.
쟤네가 메인 캐릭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작화가 좀 닮았어.
사실 약간 장르가 달라 보여.
진짜. 그래서 약간 우라노스가 처음에는 냉정하고 쿨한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보다 보면은 세일러 주피터랑 세일러문한테 약간 수작 아닌 수작도 걸고 약간 넵튠한테 관심 보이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장미 꽃다발 주고 그런 캐릭터한테 약간 질투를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약간 인간적인 면모가 있습니다.
나는 우라노스를 그 트와이스 정연 닮았다고 해가지고 그때 처음 봤었어. 나는 세일러문 안 봤으니까.
잘생겼어.
어, 잘생겼어.
그리고 아니 말하는 것 봐. 요즘 단 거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너무 무거운데? 이랬더니 그런 건 침대에서 나는 말이야 이러는 거.
되게 얼굴 비장하다.
이것도 있어.
이 녀석 동료만을 구하기 위해서!
하루카가 없는 세상 같은 건 지켜도 어쩔 수 없잖아.
네, 어쨌든 제가 준비한 우라노스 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